아이고, 잘 잤다. 아이고. 출출한데 뭐 좀 먹을까?
낮잠을 자고 일어난 정혜 씨. 이제야 점심을 먹으려 하나 본데요. 오늘의 점심 메뉴는 커피와 각종 떡.
떡도 맛있게 생겼구만. 하나 먹어볼까?
과연 그 맛은? 음, 다 씹지도 않고 꿀떡꿀떡 맛있게도 드시네요. 떡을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.
커피 다음으로 가장 좋아하는 게 떡 약식인데 혼자 있을 때는 주로 떡이랑 커피를 먹어요.
어, 떡도 사실은 문제인데 체중이 좀 줄었다 쪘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
예. 예.
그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 떡이나 뭐 믹스커피 이런 음식들을 습관적으로 드시는 게 수면에도 안 좋고 당연히 체중에도 안 좋고요.
음. 예.
그 사이 손님이 오신 것 같은데요?
잠깐만요.
저 익숙한 봉투는 혹시 배달 음식? 떡을 꽤 많이 드신 것 같았는데 정혜 씨의 출출함을 달래기엔 역부족이었나 봅니다.
보쌈 족발이죠.
음, 보쌈을 시키셨네요.
야무지게 쌈도 싸서 맛있게 음식을 먹는 정혜 씨. 평소 좋아하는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우리 식구들이 다 고기를 좋아해요. 꼭 수육 보쌈 아니어도 돼지고기는 맨날 먹어요. 아니면 치킨도 좋아하고 배달은 치킨을 주로 시켜 먹어요.
보쌈, 뭐 수육, 그리고 뭐 족발 이런 것들이 혈당을 좀 빠르게 올리거든요.
음. 아, 그래요?
예, 그러면서 오히려 뭐 혈압이나 아니면 이런 교감신경계 항진도 될 수가 있고 수면의 질도 방해하고 비만도 악화시키고 그리고 당뇨도 생길 수가 있고요.
음. 음.
예, 저러면서 이제 이렇게 고칼로리 음식이 뱃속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쪽으로 피가 이제 쏠리게 되면서 움직이기 더 싫어집니다.
예. 예.
매일 돼지고기를 먹는다는 정혜 씨. 혹시 평소에 운동은 하시나요?
운동하는 거 안 좋아하고 걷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요. 아휴, 배불러다. 근데 배가 좀 아프네. 아이고, 아이고. 음.
식사가 끝나자마자 속이 불편한지 화장실로 향하는 정혜 씨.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나 봐요?
아무래도 기름진 음식 먹으면 불편하긴 해요. 속이 편하지 않더라고요.
소화장애로 오랜 시간 고생하고 있다네요. 그런데
아, 화장실.
속이 많이 안 좋으신가 보네요.
화장실을 가시는 것 같은데.
최근 또 다른 걱정거리가 생겼다는데요.
아유, 이게 깜빡거리나 그래.
음.
얼마 전부터 건망증 증세가 있더라고요. 화장실 변기물을 안 내리고 나오기도 하고 불도 끄는 거 깜빡깜빡 할 때도 있고요.